돼갈후 돼지갈비 후라이드 사왔어요. 이거 후라이드 대자 사이즈가 있고요. 가격이 22,000원이고 소스는 하나씩 주는데 소스 기본 제공은 하나씩, 갈릭이랑 양념 소스는 하나씩 주고요. 그리고 치킨 무도 이렇게 하나입니다. 이거는 저는 추가로 소스 하나씩 더 추가해서, 이게 하나에 500원씩이더라고요. 그래서 1,000원 추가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토탈 22,000원이가 23,000원이구나. 23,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안에 고기가 두툼하게 들어가 있고 튀김옷이 얇은 편이에요, 옷으로. 그래서 튀겨도 바삭바삭합니다. 깡돼후 이렇게 주문 포장이나 이렇게 주문하실 때 잘라서 주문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통으로 이렇게 커다랗게 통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에어프라이어에서 한 3분 예열한 다음에 한 3분 정도 조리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예열 안 하고 한 5분 정도 조리하시면 이게 바삭바삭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소스 같은 건 이렇게 소스가 옛날 치킨 소스라 해야 되나? 약간 매콤하면서 마늘 향이 강하게 나는 소스이고요. 개인적으로 갈릭보다는 그냥 양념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옛날 양념치킨 소스 맛 그 맛이에요. 와, 마요네즈 소스, 갈릭. 맛있다. 굉장히 바삭바삭하면서 맛있어요. 돼지 누린내 막 이런 건 날 줄 알았는데 그런 건 하나도 없고요. 그냥 먹어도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게 맛있어요. 소스가 묽어서 찍어 먹기 편하긴 편해요. 포장하신다면 통으로 해서 집에서 육즙을 손실하지 않고 따뜻하게 즐길 수 있고요. 만약에 매장에서 즐기신다면 잘라 드시는 게 제일 좋겠죠.
와, 통후라이가 진짜 크긴 크다. 이봐. 와, 엄청 커. 와, 와, 이봐. 크기 봐. 가격은 22,000원. 대짜 후라이드에 22,000원에 소스가 이렇게 두 개 나옵니다. 갈릭이랑 양념이랑. 500원씩, 이거 한 통에 500원 추가해서 1,000원 추가하면은 1,000원 하나에 500원씩 해서 추가할 수 있고요. 저는 하나씩 하나씩 해서 1,000원 추가해서 소스 두 개 받았어요. 그리고 치킨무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OUFB 치킨무가 들어있는데 바삭바삭한 양념치킨 맛이라고 하면 돼요. 소스 그냥 찍어 먹으면은. 근데 양념치킨보다 치킨 옷이 정말로 바삭바삭하면서 고소하니 맛있고 잡내 같은 게 없어서 깔끔하게 즐기기 좋았습니다. 이상 Chaos였고 좋아요, 구독, 팔로우 한번 해주세요. 바이바이.